조지 오웰이 현대에서 데이터 독재를 묘사한 소설을 쓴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조지 오웰은 천구백팔십사를 통해 감시사회와 독재의 위험성을 경고했습니다. 만약 오웰이 현대사회에서 데이터를 중심으로 한 독재를 주제로 소설을 쓴다면 그의 이야기는 어떻게 전개될까요? 오늘은 데이터 독재라는 개념을 중심으로 오웰식 세계관에서 이 주제를 탐구해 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데이터 독재가 탄생한 배경. 정보의 집중과 통제. 오웰이 현대에서 데이터 독재를 묘사한다면 그는 먼저 데이터가 어떻게 통제의 수단으로 발전했는지 설명할 것입니다. 디지털화가 급속히 진행되며 데이터는 새로운 자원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러나 데이터가 권력의 도구로 사용되기 시작하면서 민주주의적 가치는 점차 약화되고 있습니다. 데이터 독재의 배경은 정보에 집중하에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거대 기술 기업과 정부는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수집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인터넷 검색 기록, 위치 정보, 금융거래 내역 등은 모두 수집 대상이 됩니다. 이 데이터는 개인의 행동 패턴과 심리 상태를 분석하는 데 사용되며 이를 통해 개인의 행동을 예측하거나 통제할 수 있습니다. 오웰의 소설에서는 이러한 데이터 집중이 거대한 감시 시스템으로 이어졌을 것입니다. 특정 권력자가 데이터를 독점하며 시민들의 모든 활동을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그들의 자유를 제한하는 모습을 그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모든 것을 아는 지도자라는 오웰의 전형적인 독재자는 데이터를 통해 시민들을 효율적으로 통제하며 그들의 삶을 완벽히 지배합니다. 이와 같은 데이터 독재는 현대 사회에서 실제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부 국가에서는 얼굴 인식 기술과 빅데이터를 결합하여 개인의 행동을 점수화하는 사회 신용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사람들에게 감시당하고 있다는 심리적 압박을 주며 독립적이고 비판적인 사고를 억압하는 도구로 사용됩니다. 파트 이. 디지털 감시와 프라이버시 상실의 세계. 오웰이 현대를 배경으로 소설을 썼다면 디지털 감시가 시민들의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강렬하게 묘사했을 것입니다. 천구백팔십사에서 빅브라더는 모든 것을 보는 존재로 사람들의 행동과 말을 감시했습니다. 현대 데이터 독재 사회에서 이는 디지털 기술로 대체될 것입니다. 디지털 감시는 단순히 개인의 행동을 추적하는 것을 넘어 사람들의 심리와 감정을 읽는 데까지 확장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셜미디어 플랫폼은 사용자의 클릭, 좋아요, 댓글과 같은 데이터를 분석하여 그들의 정치적 성향과 소비 패턴을 예측합니다. 이러한 정보는 맞춤형 광고뿐만 아니라 특정 메시지를 전달하거나 여론을 조작하는 데 사용됩니다. 오웰의 소설에서는 이러한 감시 기술이 더욱 극단적인 형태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정부가 개인의 데이터를 활용해 위험 인물을 사전에 식별하거나 사람들의 사적인 대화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반체제적 사고를 가진 이들을 처벌하는 시나리오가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시민들에게 심리적 압박감을 주며 자유로운 발언과 행동을 억제하는 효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이와 더불어 오웰은 프라이버시 상실의 문제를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나갔을 것입니다. 데이터 독재 사회에서는 사람들이 더 이상 자신의 사생활을 보호할 수 없습니다.
집에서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것조차 감시의 대상이 되며 개인의 일거수일투족이 데이터로 기록됩니다. 이러한 세계에서 인간은 스스로의 행동을 끊임없이 검열하며 내면의 자유마저 박탈당하게 됩니다. 파트 삼. 데이터 독재에 맞서는 저항과 희망. 오웰의 소설이 항상 절망적인 결말로 끝나는 것은 아닙니다. 현대 데이터 독재를 배경으로 한다면 그는 이에 맞서는 저항운동과 희망의 가능성도 묘사했을 것입니다. 이 부분에서는 시민들이 기술을 통해 어떻게 독재에 대항할 수 있는지를 탐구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독재에 저항하는 첫 번째 방법은 분산화된 기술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블록체인 기술은 데이터를 중앙에서 통제하지 않고 분산된 네트워크에 저장함으로 권력이 데이터 독점으로 이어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오웰의 저항자들은 이러한 기술을 활용하여 독재 권력의 감시망을 피하며 정보를 자유롭게 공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시민들은 디지털 literacy를 통해 데이터 사용의 투명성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개인정보 보호와 데이터 활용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며 오웰의 소설에서는 이러한 움직임이 더 강력한 시민운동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데이터 독재 사회에서 시민들은 정보 접근의 투명성과 권력의 남용을 감시하며 디지털 권리 운동을 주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오웰은 인간 본성의 회복 가능성을 강조했을 것입니다. 기술이 아무리 발전하더라도 인간의 자유와 존엄성을 지키려는 의지는 사라지지 않습니다. 데이터 독재에 맞서는 사람들은 연대와 협력을 통해 더 나은 미래를 향한 희망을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조지 오웰이 현대에서 데이터 독재를 주제로 소설을 쓴다면 그것은 데이터의 집중과 통제, 디지털 감시와 프라이버시 상실, 그리고 이에 맞서는 저항의 이야기를 담았을 것입니다. 그의 통찰력은 오늘날 우리 사회의 문제를 예리하게 파헤치며 데이터 기술의 남용이 가져올 위험성을 경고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와 동시에 인간의 자유와 존엄성을 지키기 위한 희망의 메시지도 담겨 있을 것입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